으, 어색해. 안녕하세요. 곽찬생활의 곽동이 규짱입니다. 저희 곽동이는 여러분들에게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대한 더 자세하고 다양한 정보들을 드리기 위해서 재밌는 컨텐츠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저는 학교 밖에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교 앞에서 자취를 하면서 제 학교 생활을 포함한 제 자취 생활까지 풍요롭게 만들어주었던 제가 정말 자주 이용하는 그런 시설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공릉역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입니다. 학교에서 아무 버스나 타도 다 여기서 내리게 되는데요. 저는 오히려 여기서 일 호선과 육 호선이 있는 석계역으로 갈 때 버스를 탑니다. 마을버스도 세 개나 있고 초록버스도 있는데 제일 먼저 오는 거 타면 다 석계역으로 데려다 줍니다. 여기는 공릉역 사 번 출구 앞에 있는 정류장인데요. 여기서는 강남역으로 한 번에 가주는 빨간 버스가 두 개나 다닙니다. 지하철을 타면 환승을 해야 하는데 버스는 한 번에 삼십 분이면 강남역까지 가주기 때문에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따릉이입니다. 공릉역 일 번 출구 앞에, 과기대 정문 앞에, 그리고 가장 안쪽에 있는 다빈치관 앞에 따릉이 정류소가 있는데요. 이용권이 있는 친구들은 요긴하게 잘 사용하더라고요. 다음은 학교 앞 자취생이라면 정말 자주 찾게 되는 다이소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같이 쇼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 거름망인데요. 샤워실에 있는 머리카락을 한 번에 정리하기엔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싱크 배수구망. 망을 벗기기만 하면 음식물 쓰레기만 쏙 빠지니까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순이 필수템. 새학기 시작할 때쯤이면 없어서는 못 사는 각종 후크들입니다. 특히 요 핀 후크는 학기 초에 정말 구하기 힘들어요. 이건 제가 이번에 알게 된 약인데요. 바르는 반창고 같은 느낌이에요. 이건 바르면 소독과 동시에 코팅이 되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어요. 학교 실기실이나 학과에서 상비약들을 구비하고 있지만 따로 교내 약국이 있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정문 앞에 새로 생긴 요 약국 정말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화방입니다. 이 동네 제일 가는 화방이라서 옆 동네 경희대생도 동덕여대생도 오는 대형 화방인데요. 특히 학교 앞에 있다 보니까 어떤 과제인지 설명하면 바로 필요한 재료들을 찾아주십니다. 이용 시간이 앞에 붙어 있어요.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면 정말 많은 미술 도구, 모델링 도구, 그리고 각종 문구류까지 모든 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첫 실기 수업을 위한 장갑을 가지러 왔습니다. 학교 정문에서 조금 내려오면 있는 프린트집입니다. 최근에 새로 생긴 이십사 시 무인 프린트 카페인데요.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가격은 요렇습니다. 학교 정문 바로 앞에도 프린트집이 있는데요. 제본이나 포스터, 팜플렛, 레이저 프린팅 등 전문적인 작업이 필요할 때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대형 사이즈 프린팅도 해주기 때문에 웬만한 프린트 작업이 다 가능한 집이에요. 여기는 제가 주로 이용하는 수선집인데요. 사장님이 친절하시고 요래조래 모양도 잘 잡아주셔서 계속 이용하고 있습니다.
공트럴파크인데요. 제가 꼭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맛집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시불닭발 쪽 골목으로 들어오면 바로 여기 사과나무라는 곱창집입니다. 제가 이 집을 가장 애정하는 이유인데요. 바로 데리야끼 맛과 마라맛 막창이 있습니다. 예! 왼쪽은 마라, 오른쪽은 데리야끼입니다. 꼭, 꼭 한번 드셔보세요. 공릉역 삼, 사 번 출구로 나오면 중랑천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주로 사람들은 이쪽 방향으로 많이 가는데요. 이쪽으로 가면 태릉입구 쪽이고 오월에는 장미축제도 하고 있어서 되게 이뻐요. 하지만 저는 런닝할 때 주로 오는데 운동하면서 아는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아서 반대길 월계 쪽으로 많이 올라가곤 합니다. 이날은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었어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저는 좋아요. 월계 쪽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청계천 같이 생긴 것도 나옵니다. 집에 들어가는 길에 제가 주로 가는 미용실도 찍어봤어요. 아기자기하게 예뻐서 그런지 남성분들도 자주 보이더라고요. 가격은 요렇습니다. 운동도 했으니까 저는 이제 디저트를 먹으려고 잠깐 들렀는데요. 터키 사장님께서 운영하는 젤라또 집이에요. 다양한 맛들이 있는데요. 직접 만드시는 거라 그런지 올 때마다 살짝씩 메뉴가 바뀌어 있어요. 저는 얼그레이와 유자 맛을 시켰습니다. 여기까지 규짱이 알려주는 학교 밖 편의시설들이었는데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